자, 오늘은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 성탄 주일 예배로 우리가 드립니다. 내일 우리가 일정이 있어서 오늘 성탄 예배로 드리는데, 아침에 오는데 그런 생각이 들어요. 모든 이들이 주님이 오심을 기억하는 성탄절. 그 의미가 뭐냐면, 물론 선물을 주고받고 행복한 일을 만드는 사람들도 있지만, 우리 기독교인들의 의미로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음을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날이에요. 그죠? 알든 모르든, 아, 예수님이 오신 날 크리스마스가 뭐야? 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대. 예수님이 오심을 모두가 인정하는 날이에요. 그죠? 그분이 왜 오셨는지, 오셔서 뭘 했는지는 관심이 없을지 모르지만 그분이 실제로 이 땅에 오셨음을, 그죠? 그걸 기억하는, 유대인들은 아직도 메시아를 기다려요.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믿지 않아요, 자기들은. 왜냐하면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의 관념이 달라요. 그래서 아직도 그들은 구약만 가지고 있고 아직도 메시아를 기다리는 거예요. 자기들을 해방시켜줄, 온전케 해줄 메시아를 기다리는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임을 고백하잖아요. 그죠? 온 땅이 예수님이 실제로 이 땅에 오셨음을 인정하는 날이에요. 그분이 오셔서 정말 어떤 일을 했는지는 모르고 뭐 알지라도 관심이 없을진 모르지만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인정하는 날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한 걸음 더 들어가서 뭐예요? 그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뭐예요? 우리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삶을 온전한 생명의 길로 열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셨음을 믿는 우리들은 예수님이 오셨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뭐예요? 우리의 삶이 바뀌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우리의 삶의 세계관이 바뀌고 우리의 미래가 바뀌는 거예요. 그죠? 같을 수 없어요. 삶이 늘 반복되고 누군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또 다른 모습으로 이 땅에 태어난다고 믿는 사람과 우리가 영원한 삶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다고 믿는 사람의 삶의 방향은 완전히 다를 거예요. 우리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실제로 이 땅에 오셨음을 고백하는 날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하신 일들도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그분이 하신 일 앞에 우리가 온전히 찬양과 영광을 돌린다. 왜냐하면 그분 때문에, 그 아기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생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래서 아, 저 친구들이나 나나 인생이 똑같아. 저 친구는 백 년, 나도 백 년, 이게 아니고 완전히 다른 삶이에요. 이것을 깨달을 때 예수님이 오신 오늘이 진짜 의미 있는 거예요.
이날이 내가 다시 살았, 내가 다시 살아난 날. 그지? 그거예요. 마치 위험한 일을 당해서 물에 빠져서 죽을 뻔했는데 누군가가 건져줬어요. 그럼 나는 죽었던 인생인데 다시 살아났어요. 나를 건져준 그 사람이 뭐예요? 생명의 은인이에요. 그렇죠? 그런 거 같은 거예요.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음을 인정하는 날, 여러분이 세상 누구보다도 기뻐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내일도 똑같은 일상이 반복될 거라고 여겨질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해요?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그게 오늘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의 마음이에요. 오늘 우리 헤븐힐은 예수님이 오신 이 기쁜 날 마지막 주의 종의 노래, 고난의 노래를 살펴볼 거예요. 태어난 날 죽음을 <laughs> 이야기하는 아, 희한한, 그죠? 우리가 이때까지 주의 종의 노래를 일, 이, 삼, 사 지금 네 번째 오고 있는데 이 마지막이 고난의 종의 노래예요. 가만히 읽어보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그리고 실제로 신약시대에도 사도들이 이 본문을 예수님을 가르치는 예언으로 그렇게 여겼어요. 그래서 가만히 읽어보면 진짜 예수님이구나 이렇게 알게 돼요. 원래 이 본문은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 시작해야 돼요. 그래야 종의 노래가 완전히 읽히는데 오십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까지에 보면 마치 예수님의 부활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보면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이게 뭐예요? 예수님의 부활이잖아요. 내 종이 있는데 그가 형통하고 받들어지고 높이 들려지고 존귀하게 되리라. 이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는 거예요. 고난을 말하기 전에 뭘 먼저 얘기해요? 부활을 얘기해요. 그 다음에 뭐예요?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하여 놀랐거니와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그의 모습은 고난을 받아서 초췌하게 되었지만 나라들을 놀라게 할 거라는 거예요. 왕들을 놀라게 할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가 부활하셔서 높이 들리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마치 부활과 죽음과 고난을 얘기하는 것 같은 본문이에요. 그죠? 나의 종이 있는데 그가 부활할 거다. 높이 들릴 거다. 그 얘기를 먼저 하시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주님은 결코 죽지 않을 거라는, 세상을 놀라게 할 거라는. 그 아기 예수님이, 아무도 아기 예수님이 태어난 걸 몰랐어요. 목자들과 동방박사들만 알았어요. 그죠? 그 당시 옆집에 살던 그 여관 숙소에 머물던 사람도 몰랐어요. 그분이 메시아인 걸.
그렇지만 주님은 그 삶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높아진 부활의 영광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종의 노래의 두 번째 본문은 오십삼 장 일 절로 십일 절 앞부분까지예요. 뭐냐면 예수님이 고난을 받는 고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신 그분이다. 무슨 얘기냐면 그분은 삼 절에 보니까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고 질고를 아는 자라. 원래 예수님이 고난을 위해서 고난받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살았지만, 고난을 당하셨지만 가만히 보니까 뭐예요? 그 고난이 예수님의 고난이 아니고 뭐예요? 우리가 받아야 될 고난을 받은 거다라고 하는 걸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유명한 구절이죠. 오 절, 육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 절, 육 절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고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이 원래 고난받아야 될 강도와 같이 십자가에 달릴 그런 세상을 전복시킬 반역자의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아, 저 사람은 저 사람이 잘못했으니까 달렸겠지. 근데 오늘 성경은 뭐라 그래요? 그 달린 이유가 우리의 죄악 때문이고 허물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고통이 곧 우리의 평화와 치유의 선물, 평화와 치유를 위한 고난이었다는 거예요. 나중에 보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가 주님을 모를 때, 여러분이 주님을 고백해서 예수님 십자가에 박히신 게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가 주, 태어나기 전에, 우리가 이미 고백하기도 전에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리고 그 십자가를 가만히 보니까 그게 뭐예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니라 내가 져야 될 십자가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대신 감당하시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화와 치유의 선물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뒤에도 있지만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예요. 그걸 오늘 성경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고난받는 종의, 종의 노래는 뭐예요? 고난을 받아야 마땅할 죄를 지신 게 아니고 그 죄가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거예요, 그거예요.
그리고 그의 예수님의 모습이 쭉 기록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사랑의 승리예요. 뭐냐면 십일 절 후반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그러니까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예수님의 승리의 모습을 담고 있어요. 뭐냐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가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했다는 거예요. 사람이 살 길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걸 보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까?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면 돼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대로 살면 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셨도다. 우리를 어떻게 해요? 원래 우리가 태어났던 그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고통을 당하신 것을 알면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지를 깨닫게 돼요. 예수님의 고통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우리는 더 큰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의 고통을 더 깊이 더 깊이 묵상하면 할수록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를 받고 사는지, 얼마나 하나님의 큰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예수님의 큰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걸 알면 알수록 어떻게 해요? 내 죄의 무게가 훨씬 큰 거예요. 그렇구나. 아, 내가 얼마나 큰 죄인지를 날마다 날마다 알아. 고난을 묵상할수록 내가 얼마나 아무것도 아닌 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커지는 거예요. 그럴수록 어떠냐면 내 죄의 무게가 점점 무거워지는 거예요. 더 깊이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또 하나님의 사랑, 또 하나님의 은혜를 새롭게 발견하게 돼요. 나 같은 사람이 뭐라고 예수님이 왜 하나님의 아들이 알아지는 거예요. 이게 순환하는 거예요. 곧 예수님의 십자가의 무게를 알면 내가 얼마나 사랑받은 사람인지를 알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내가 지은 죄의 무게가 얼마나 큰지 알게 돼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 사랑을 다시 새롭게 은혜를 발견하고 더 커지는 거예요. 더 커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뭐냐면, 그래서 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행하신 일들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걸 알면 알수록 내가 얼마나 은혜 받은 사람인지를, 내가 아무것도 아닌 내가 얼마나 사랑받은 사람인지를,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에요. 얘기해요. 그렇지, 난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는데 아무도 날 사랑하지 않는데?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자기 생명을 버려 나를 사랑하시는 주. 그거예요, 그거예요. 그것만으로도 아무도 세상 사람들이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나는 사랑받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오늘 태어나신 그 예수님 때문에 은혜 받은 자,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 사랑을 받고 자란 친구들은 표정이 달라요. 말이나 당당함이 달라요. 별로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거예요. 여러분들은 세상에 아무도 여러분들하고 만나주지 않아도 하물며 부모라도, 성경에 얘기합니다. 너의 어미가 너희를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내 손바닥에 새기겠다. 멋진 말 아니에요? 우리 엄마가 나를 잊어버릴 일은 없지만 잊어버린다 해도 나는 너를 손바닥에 새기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주님 앞에 생명과 같은 존재들이에요. 자, 우리 여기서 한 걸음 더 갑시다. 은혜 받은 우리는 누군가에게 그런 버팀목이 되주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예수님이 아무 값 없이 내게 은혜를 주셨으니까. 그 은혜를 갚는 건 뭐예요? 예수님께 갚는 게 아니고 헌금을 많이 하는 게 아니라 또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번 삿포로 여행을 가면서 내온 캐치프레이즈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나와 너와 그리고 우리를 생각하자. 그래. 나의 여행도 소중하고 그래서 누군가와 함께하는 기쁨이 있어 너의 여행도 소중하지만 결국은 뭐다? 우리 모두를 돌아보는 그런 여행이 되면 좋겠다. 왜? 우리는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받은 은혜들을 이제는 뭐 해야 돼요? 또 누군가에게 나누어 주는 거예요. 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그래서 내게 합당한 고난 속에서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 고난 가운데서 나를 살리신 주님이 보내실 곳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주신 게 있다고요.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고요. 그 은혜를 깊이 묵상하면, 그러면 내가 가야 할 길, 내가 해야 할 일들이 보이는 거예요. 우리 주님처럼 이제는 나를 위해 살지 않고 나를 보내신 그곳에 그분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제 우리 은혜 받은 사람답게 나, 나, 내 돈, 내 삶, 내 직장, 내 일자리 아니고 좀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주신 이걸로 했으면 좋겠다. 아, 요리를 하면 최소한 그 요리를 받는 사람이 우는 정도는 돼야지. 감동받아. 야, 노트에 내가 앉은 자리, 사모님이 앉은 자리, 강집사님이 앉은 자리를 적어놓고 거기에 반찬이 뭐 올라갈지 적는 거예요. 이야, 내가 말했어요. 나 졌다 너한테. <laughs> 나도 그렇게는 못한다. <laughs> 우리 예수님이 주신 은혜가 깊이 느껴지면 예수님처럼 삽시다. 주의 종이 돼서 삽시다. 목사님만 아니요. 여러분도 나하고 똑같은 천국에 가는 거예요. 나하고 똑같은 주님을 모시는 거예요. 나하고 똑같은 사명을 받은 거예요. 그렇죠? 자리가 다를 뿐이에요. 더 해야 되고 덜 해야 되는 건 없어요. 이제 우리 주님이 받은 은혜를 깊이 깨달으면, 잘 모르면 와서 기도해요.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와 내게 주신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그 깨달은 거 가지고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그래야 그 사람이 빛나잖아요. 그죠? 우리 기독교가 그런 거예요. 주일날 놀러 가면 다리 부러질 거야? 그게 기독교가 아니잖아요. 기독교는 뭐예요? 예수님의 사랑이잖아요. 그 사랑 때문에 사는 사람들이, 그 사랑 붙들고 평생을 노래하며 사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여러분을 너무 사랑하세요. 고통이 기쁨과 행복의 반대편에 있는 게 아니라, 고통은, 오늘의 고통은 기쁨과 행복으로 나아가는 길 가운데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당당하시고 세상에 아무도 연락할 전화번호 하나 없어도 괜찮아요. 예수님이 여러분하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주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으면 무언가 하고 싶어져요. 그 사랑을 나도 표현하고 싶어져요. 예수님의 깊은 사랑, 그 고난을 알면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은 사람인지를 알게 되고, 그러면 내 죄의 무게가 내가 아무것도 아닌 사람임을 더 깊이 깨닫게 되고, 그래서 예수님만 붙들게 되면 예수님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 있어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끝이에요.
예수님이 탄생하신 오늘은 여러분에게 큰 기쁨의 날이 되고 여러분의 삶의 소망이 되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그렇죠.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 깊이 사랑하면 여러분이 살아요. 예수님을 사랑하면 여러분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예수님을 깊이 사랑할수록 사랑 많이 받은 사람, 부모 자식 없어도 고아로 자랐을지라도 사랑 많이 받은 사람, 세상 근심 없는 사람답게 예수님이 안에 계시면 그 누구도 부럽지 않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오늘 성탄절을 보내는 거예요. 그런 의미를 알고 그 사랑 안에서 오늘 점심도 든든히 먹고 또 한 주간 열심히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